함수를 일관되게 설명할 수 있기 때문에 예, nil을 리스트라고, empty list도 리스트다, nil도 리스트 이렇게 정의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수가 이게 중점 리스트, 중첩 리스트일 수도 있는데요. 이때는 역시 어, 마찬가지로 C, C, 중첩 리스트 역시 최상위 레벨만 갖다 붙이게 되죠. 그래서 에이원, 비투에다가 씨쓰리, 디포를 그렇게 그냥 덧붙여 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인수가 세 개 이상도 가능한데요. 그렇게 되면은 이걸 줄줄이 다 연결해 버립니다. 그리고 그 밑에 append 함수의 내부 작동 과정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append는 리스트인 첫 번째 인수를 받아가지고요. 먼저 그 리스트의 복사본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인수 인수를 첫 번째 인수의 리스트의 코드에 덧붙이는데요. 그림으로 그려보면 이렇습니다. 일단은 append는 첫 번째가 이렇게 리스트일 수도, 첫 번째는 반드시 이렇게 두, 리스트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리스트일 수도 있고 atom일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는 x에다가 에이비씨라는 그 리스트를 할당, 어, 변수에 이걸 치환이라고 하나요? 할당이라고, 할당을 했고요. 두 번째는 y라는 거에 d라는 걸 할당을 했습니다. 그래서 z라는 거에다가 다시 x 뒤에다 y를 붙여가지고 할당을 해서 에이비씨디가 됐고요. 주목해야 될 점은 z는 그래서 에이비씨디가 되는데 이 x라는 것은 에이비씨가 되거든요. 그리고 y라는 것은 d가 돼가지고 원래 x와 x라는 이 변수가 다른 값으로 변하지 않았습니다. 이것도 그림으로 그려보면 더 잘 이해가 되는데요. 첫 번째 X로 X 하게 되면은 에이비씨를 원소로 하는 리스트를 이렇게 만듭니다. 원래 리스트 X가 되고요. 두 번째 F로 Y 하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오리지널 리스트 Y가 이렇게 되고요. 예. 그런 다음에 Z를 하게 되면은 앞에 있는 이 X는 원래 여기 있는 원래 리스트가 아니고요. 요거를 복사한 리스트입니다. 거기에다가 뒤에 있는 Y는 원래 리스트를 이렇게 붙여버리죠. 근데 만약에 앞에 있는 걸 복사하지 않고요. 그대로 사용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 가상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F들은 Y들은 마찬가지, 이건 똑같고요. 에프와이는. 만약에 오리지널 리스트 X가 이렇게 붙게 되면은 그렇게 되면 X를 할 때 출력이 A, B, C, D 이렇게 그냥 나와버리거든요. Z하고 결과가 같아버리, 같아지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이전에 이 X를 참조하고 있던 다른 프로그램 루틴이 X의 자료 구조가 바뀌어져 버린 결과를 참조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인수는 복사본을 복사를 한 다음에 그다음에 뒤에 있는 걸 이렇게 덧붙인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타 append 함수는 그 첫째가 첫 번째가 반드시 리스트 해야 되는데요. 그것도 진짜 리스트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여기는 첫 번째 인수가 atom이죠. 그래서 에러가 나고요. 두 번째 거는 리스트가 두 종류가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점 리스트 되나 실행을 해보니까 안 되더라고요. 왜 안 될까 생각을 해봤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점 리스트는 이렇게 생겼죠. CD 이렇게 생겼는데 만약에 여기에다가 덧붙이게 되면은 이 B 부분에다가 이걸 붙여야 되는데 그럼 B를 떨어뜨려 내야 됩니다. 여기가 nil이 B가 대신에 nil이 있어야 뒤에 있는 리스트 자유롭게 붙여도 기존의 데이터 구조를 변경시키지 않는데요. 여기 B를 떼내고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럼 원래 X의 자료 구조가 변하기 때문에 점 리스트는 허용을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append 함수의 두 번째 인수가 리스트가 아닌 atom일 수도 있는데요. 잘 사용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렇게 그려보면은 에이비씨에다가 A를 붙여버리, D가 atom인데 이렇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맨 마지막에 코드에 D가 붙게 되고요. 이렇게 되면은 진짜 리스트가 아니게 돼버리죠.
네. 그럼 저건 atom으로 인식하게 되는 건가요? 다음부터는?
그렇죠. 요 D는 atom이죠. 아니, atom이 아니고 리스트는 리스트인데 진짜 리스트가 아니라는 거죠.
네. 아, 아, dot list가 되는
예, dot list가 됩니다. 예, 리스트의 한 종류이긴 합니다만은 이렇게 만들게 되면 나중에 리스트를 붙인다든가 이런 게 불가능해진다는 거죠.
예. 예. append가 안 된다.
예. 그리고 이제 초보자들이 헷갈려 하는 세 개의 대표적인 함수가 cons하고 리스트하고 append 함수인데요. 그래서 비교를 하는 거를 거기다 비교를 여기다 해놨습니다. 자, cons는 뭐냐면은 새로운 하나의 cons cell을 만들어 주는데요. 리스트 맨 앞에 원소를 추가할 때 주로 사용하고요. 두 번째 리스트라는 함수는 주어진 인수를 원소로 하는 새로운 리스트를 만들고 append라는 것은요. 첫 번째 인수의 복사본을 만든 다음에 그 복사본이 맨 마지막 cons cell의 쿠더에다가 두 번째 인수를 덧붙이게 됩니다. 그리고 첫 번째 인수는 반드시 리스트해야 되고요. 그래서 세 가지를 한번 비교해 봤는데 첫 번째 인수가 심볼이고 두 번째 인수가 리스트인 경우에는 자, cons 이렇게 하게 되면 결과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내부 구조는 이렇게 생겼다는 거죠. 라이스를 그래서 새로 생기는 건 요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라이스하고 end bins는 원래 기존에 있던 것이죠. 여기서는 물론 라이스하고 end bins를 그냥 인수로 그대로 만들어줬는데 이거를 여기서 변수로 만든 다음에 변수를 넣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새로 만들어진 건 요거 하나고 요거 하나에다가 라이스하고 car 부분에다 이거 붙이고요. fooder 부분에다가 이 뒤쪽으로 이렇게 붙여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게 이렇게 리스트야 결과가 리스트가 되겠죠. 두 번째 거는 리스트를 연결하게 되면요. 리스트일 때는 새로 만들어지는 그 cons cell이 이렇게 두 개가 되죠. 여기서는.
요게 새로 만들어지는 리스트고요. 요 밑에 있는 거는 원래 있던 겁니다. 그래서 리스트는 요 주어진 거를 원소로 하는, 즉 life라는 것하고 또 뒤에 있는 요거, 요것들을 리스트로 하는 새로운 리스트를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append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인수가 반드시 리스트여야 되거든요. 리스트가 아니면은 리스트가 아니라고 에러 메시지가 나옵니다. 두 인수가 모두 리스트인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때는 here today라는 것이 밑에 있는 리스트에 이렇게 car 부분에 붙게 되고요. 이 뒤에 있는 것이 또 cooder 부분에 이렇게 붙게 돼가지고 결과적으로 이런 형태가 나오게 됩니다. 리스트를 할 때는 cons cell이 두 개가 생겨져 버리죠. 그러니까 리스트 함수인 경우에는 이게 나열되는 개수만큼 어, cons cell이 생긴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안에 있는 요거는 다른 변수로 치환하게 되면 원래부터 있는 거고요. 원래 있는 거고 새로 생기는 거는 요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append의 경우에는 앞에 리스트고 뒤에 리스트가 있는 경우가 제일 많이 쓰이는데요. 그래서 앞에 여기까지가 리스트가 되죠. 여기 요, 실제로는 요 뒤에 nil이 붙어 있었는데 그걸 떼내고 뒤에 있는 리스트를 그냥 갖다 붙이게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첫 번째가 리스트고 두 번째가 심볼인 경우 마찬가지로 이 it at이라는 것을 car 부분에 붙여버리게 되죠. 이 부분에다가 이걸 그대로 붙이게, 붙이게 됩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여기는 cooder 부분에 붙이니까 그냥 어, 조지가 그냥 그냥 붙게 되죠. 반면에 두 번째 거는 어, 마찬가지로 역시 cons cell 두 개가 생기고요. 이, 이거의 첫 번째 car 부분에 요게 붙게 되고 두 번째 거에는 이 조지가 이게 atom이기 때문에 atom이 아닌가요?
저기 노트북을 좀 살짝 숙여주시면 돼요. 저 it이 안 보이네요. <laughs>
예, 잠깐만요. 이게 좀 잘못된 것 같은데요. 아니구나. 예, 조를 atom인데 그 atom을 그 car로 하는 걸 하나 만들고 그 리스트는 결과적으로 최종적으로 리스트를 반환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면에 append는 eth라는 리스트에다가 조라는 걸 붙게 되면 조가 이렇게 맨 마지막 cooder에 붙게 돼서 dotted list, 점 리스트가 반환이 되고요.
네.
아니 그 리스트란 명령을 쓰면은 그러면 그 새로운 그가 쉽게 얘기해서 메모리 영역에 하나 생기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reference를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Cons 예, reference 참조하고 있고 또 참조하고 있고 그 두 개를 묶어서 리스트를 만든다.
reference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리스트에 argument가 두 개가 들어간다 그러면 cons cell이 두 개가 새로 생기는 거죠.
예. 두 개가 생기는 거죠. 세 개가 들어가면 세 개 생기는 거고요.
예, 두 개가.
근데 cons, cons라는 함수는 딱 하나만 생깁니다.